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먼저 보도록 합니다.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8절까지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리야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하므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풀 한 포기 나지 않을 것 같고 도무지 안 되고 소망 없을 것 같이 보여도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생각이지 하나님께서는 그런 개인과 국가를 뒤바꾸는 역사를 일으키신 것이지요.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질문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이 고백한 후에 시대와 시대의 흐름이 다 바뀌어버립니다. 이 고백 뒤에 흑암과 흑암 문화에 사로잡혀 옴짝달싹 못하던 인간이 볼 때는 가망도 소망도 없는 인생에게 천지개벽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어떤 사건이죠? 사도행전 3장의 앉은뱅이 사건입니다. 윤리와 도덕 경건의 모습으로 절제하고 봉사해도 뒤바뀌지 않던 세계의 역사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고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 복음을 선포했던 마틴 루터 한 사람을 인해서 세계가 요동쳤어요. 그리고 세계가 막 움직이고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각 지구촌 곳곳으로 선교사가 보내졌습니다. 선교사를 통해 증거되고 전달된 복음이 우리 대한민국 땅에도 들어와서 씨가 뿌려졌는데 세계가 놀랄 만큼 대한민국에 있을 수 없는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사회, 종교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교회는 처처에 세워지고 교회는 부흥하고 영육간에 엄청난 영향력을 주는 곳이 바로 교회가 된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역기적의 일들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역기적이 무슨 말인지 알지요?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되지? 하나님 믿는데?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교회는 쇠퇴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세상과 3단체 흑암 문화에 지고 있고 지금 끌려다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역기적이에요. 기적은 기적인데 거꾸로 된 역기적이다. 어떻게 여러분 금이 변하여 은처럼 되고 빛을 다 잃어버리고 그럴까요, 여러분들? 원래 금은 색깔이 변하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사실을 웬만한 배움과 눈 가지고는 절대로 절대로 볼 수 없다는 거죠. 왜지요? 사단이 궤계를 가지고 자기를 숨기고 속이고 광명의 천사로 포장하고 가장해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이 배운 정치가도 지식인도 종교인도 모두가 속고 있어요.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은 남유다 왕국이 가장 혼란한 때, 정말로 이 히스기야라는 한 임금이 아버지 아하스의 뒤를 이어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남유다의 13대 왕이고 25세 즉위하게 됐다. 그리고 29년간 통치하게 됐다. 그 아버지 아하스가 어떤 임금이었습니까? 열왕기하 16장 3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의 길로 행했다 그랬어요. 그 왕들이 어떤 왕들이었죠? 자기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고 그렇게 해서 다 죽음으로 몰고 가는 이방인의 악한 풍습을 따라가고 행하던 왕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아무리 이런 시대라 할지라도 복음 가진 렘넌트가 자라서 실제 현장의 지도자 왕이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어리다고 생각하고 가망이 없고 내가 내 자녀를 볼 때는 소망 없이 어떻게 될까 불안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만일 이런 렘넌트가 올바른 하나님의 복음의 언약이 각인된 진정한 현장의 지도자가 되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상상할 수 없는 역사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보니까 렘넌트 지도자가 세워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은 아주 중요한 일을 하셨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어린 렘넌트 속에 참복음, 하나님의 살리고 변화시키는 능력의 복음이 들어갔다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는 깨닫고 확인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사용하신 인물은 훌륭하고 똑똑한 인물을 쓰신 것이 아니지요. 복음을 알고 사랑하고 그 복음을 누리며 그리고 그 복음을 가지고 확신했던 복음 가진 소수의 렘넌트를 통해 하나님은 시대마다 중요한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요셉 보세요, 여러분들. 형들에 의해서 억울하게 팔려간 것 같지만 억울을 넘어 하나님은 거기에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 요셉이 팔려간 것도 아무도 갈 수 없는 그곳에 먼저 하나님이 전도자 요셉을 어릴 때 이미 심어두신 것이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라고 하는 별칭을 가진 요셉 렘넌트가 한 명 일어나니까요, 애굽 왕을 비롯한 전 세계에 하나님의 역사가 설명되어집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모세 보세요. 복음의 핵심 구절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걸 기록할 만큼 아주 중요한 렘넌트, 비대면 시대의 축복을 열고 비대면을 대면화하는 것처럼 열었던 이 모세가 복음의 언약 굳게 붙잡고 그것이 생각나고 어머니로부터 담겨졌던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되어지고 누리고 있는 그때에 400년 애굽의 종살이를 끝내는 출애굽의 역사가 그로부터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때가 어떤 시대입니까? 도무지 가망 없는 시대잖아요. 400년 노예 생활이잖아요.
또 사무엘 어떻습니까? 사무엘 한 사람이 세워지고 일어나니까 이스라엘 전 국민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어린 렘넌트가 아니에요. 기성세대가, 지도자들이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영적 사실을 이 사무엘 한 명 어린 렘넌트가 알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어디로? 여호와께로 향하게 했다. 회개하고 자복하게 만들었다. 우상을 다 버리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을 알도록 쓰임받은 사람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어린 사무엘 말 한마디요, 능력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어떻게 해요? 사람들의 마음이 바알과 아세라에게서 여호와에게로 마음이 다 쏠리게 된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마만큼 우리 렘넌트가 지도자로 세워질 때 너무너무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과 과거를 바라보고 지금 눈에 안 보이는 당장의 어떤 결과물이 없다고 해서 거기에 넘어지지 말고 거기에 조급해지지도 말고 그 렘넌트 지도자 한 명 세워지는 그 일을 위해 우리의 생을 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렘넌트 히스기야가 왕이 됐어요. 소망 없는 아버지, 희망 없는 아버지, 악한 일을 행하고 또 행했던 그런 아버지 밑에 이런 렘넌트가 일어나서 왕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능합니까? 술 먹고 포악하고 행패 부리고 때리고 욕하고 악한 짓이란 짓은 다 찾아내는 그런 집에 과연 축복된 후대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지요. 사실상 그렇게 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렘넌트 히스기야가 언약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이스라엘 이 남유다의 왕이 된 겁니다. 렘넌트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까요, 왕이 되자마자 즉위하자마자 산당을 제거했다. 산마다 들마다 곳곳마다 나무 있는 곳마다 다 산당 세워진 그것을요 다 제거했어요. 왜? 그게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그런 요소를 제공하거든요. 주상을 무너뜨렸다. 여기저기 세워진 상들을요 다 무너뜨리고 아세라 기둥을 막 찍어버렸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섬기던 그런 신들 상징하는 것들을요 싹 다 찍어버립니다. 모세가 만든 놋뱀도 있으니까요, 이 놋뱀이 막 우상화되고 막 그걸 섬기고 하나님 온데간데 없이 그 형상 우상을 따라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야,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가 바로 이것 아니냐. 하나님을 떠나 눈에 보이는 형상과 이런 것들에게 마음을 들이고 이들이 망하지 않았냐.
그 하나님을 근본적으로 떠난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걸요 히스기야가 빨리 알아차린 겁니다. 그런 가운데 남왕국 유다가 앗수르의 침략 앞에 절체절명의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이때 히스기야가 절체절명의 위기 때 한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눈여겨봐야 할 그런 부분이죠. 히스기야는 위기와 어려울 때 어떻게 했냐? 봤더니 선지자 이사야에게 구원자 하나님께 기도할 것과 히스기야 자신이 제단뿔을 잡고 성전으로 가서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갔다는 사실이에요. 이마만큼 여러분 중보 기도가 중요한 겁니다. 주의 종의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개인의 하나님을 향한 보좌의 축복과 그 능력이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성전에 올라가서 제단뿔, 그 능력을 상징하거든요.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세상과 사람들이 얘기할 겁니다. 뭐 저렇게까지 꼭 해야 되겠냐? 우습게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하면 뭐 무슨 큰 변화가 일어나겠냐? 라고 비아냥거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세상이 모르고 우습게 여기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이루고 성취하는 분임을 이 사람은 확신했어요. 그렇게 모든 산당 제거하고 주상을 무너뜨리고 아세라 기둥을 다 찍어버리며 모세의 놋뱀도 부숴버리는 이런 엄청난 개혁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일어나서 이런 흑암의 세상, 흑암의 문화를 뒤바꾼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격하고 가슴 뿌듯하겠습니까? 잊지 않아야 될 일들이 지금 곳곳에 동네의 세계에 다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일들을 뒤바꾸는 렘넌트가 만약에 믿음의 주역으로, 세상의 주역으로 굳게 섰다. 굉장한 역사죠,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는 보좌의 축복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히스기야에게 역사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요, 우리 인간에게 시공간에 제한받지 않아요. 시공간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께서 주시는 근원적 힘을 알고 누리고 기도해야 된다. 그런 히스기야가 세워지니까 흑암 세력이 꺾이고 문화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적들이 싸우지도 않고 이기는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응답으로 우리 삶의 현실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런 믿음의 렘넌트가 왕으로, 경제로, 교육으로 각 분야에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축복의 제자들, 후대 렘넌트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가 뒷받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렘넌트 지도자 히스기야가요, 세 번째 보니까 싸우지 않고도 승리했다. 그래서 싸우지 않고도 승리했다. 여러분, 이거보다 큰 싸움이 없는 거죠. 싸우지 않고 승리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히스기야는 복음으로 각인된 왕이었어요. 다윗과 견줄 만한 믿음의 고백을 한 왕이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약 성경을 보면 다윗과 견줄 만한 왕이 몇 명 있는데 다윗, 히스기야, 요시야, 이 세 사람을요, 다윗의 길로 갔던 사람이라고 성경은 소개해주고 있는 겁니다. 기도의 왕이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 내부에 은밀하고 깊숙이 자리 잡고 있던 이방 신앙을요, 철저히 무너뜨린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이방의 신앙이 철저하게 나도 모르게 그냥 이 자리 잡고 있던 거예요. 그런 히스기야가 이제 이런 우상을 제공해주고 영향력을 미치는 앗수르, 너희에게 조공을 바치지 않고 너희 섬기기를 이제 우리는 거부한다. 그리고 그 영향력으로 세워진 곳곳에 세워진 산당, 이걸 다 부숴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일을 했는데 뭐가 일어나냐? 큰 국가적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때로 내가 믿음과 신앙을 고백하며 나가는데 원치 않은 큰 위기를 맞이할 때가 우리에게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때 여러분 기억할 게 있습니다. 싸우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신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신분입니다. 그 신분 속에 있는 권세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주셨어요. 손에 쥐어졌단 말이에요. 그분이 쥐어진 정도가 아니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누구나 사람이 위기를 다가오면 그 위기 앞에 당황할 수 있지요. 당연히 히스기야도 당황했고 그 히스기야의 마음과 생각을 엄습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즉각 뭐가 나옵니까? 인간적인 방법이 나옵니다. 그 산헤립과 한번 화친해보고자, 뭔가 돌파구를 마련해보고자 했는데 그걸 거부하고 계속 진격합니다.
은금을 가지고 물질 공세를 막 또 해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은금 가지고 물질 공세를 해봐도 상대가 그것도 거부합니다. 산헤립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것은 은금도 아니고 마음을 어떤 화친을 한다고 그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 산헤립의 뒤에 역사는 존재가 있는데요. 거기서 멈추지 않지요. 마음이 돌려집니까, 여러분들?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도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그랬는데 오늘 이 산헤립의 마음도 되돌릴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거기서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그 산헤립의 마음, 침략한 그들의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고 움직일 수 있는 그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것저것 다 해봐도 안 되니까 마지막으로 히스기야가 하는 방법이잖아요. 애굽의 원병을 구해봅니다. 그게 됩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귀한 아하스의 아들로 훌륭한 믿음의 왕으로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믿음의 길을 걸어간 사람, 우상들을 제거한 그 큰 역사를 일으킨 사람, 5절에 보니까 하나님 이스라엘의 여호와를 의지한 사람, 성경은 그런 자가 전에도 후에도 없다 그랬어요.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한 사람, 모세에게 명한 그 계명을 다 지켰던 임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랬어요. 그런데 그런 왕에게도 위급함이 찾아왔어요. 절대절명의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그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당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참 여러분들, 여호와께서 그가 가는 모든 것을 형통케 하셨다 그랬어요. 보좌의 축복을 알고 기도의 비밀을 아는 이 히스기야. 여러분, 만약에 우리 후대 렘넌트들과 여러 성도님들이 이 사실을 정말 알고 마음으로 붙잡았다, 굉장한 역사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자칫 히스기야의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따른 이런 일들이 거기에 대처하는 방법이 오늘 히스기야가 가진 그 온전한 신앙을 무너뜨리는 듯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었어요. 무너뜨리는 듯이 보인 것이지 그게 결과가 아니란 얘기요. 즉시 돌이켜서 역사의 주인공, 역사를 움직이시는, 그것을 바꾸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고해서 기도하기를 원하고 자기 자신도 하나님 앞에 제단 그 뿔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모든 역사를 뒤바꾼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큰 역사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해요? 열왕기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9장 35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히스기야가 눈곱만큼도 싸운 적이 없어요. 처음에 두려워했어요. 염려했어요. 신앙이 다 무너지는 것처럼 그의 삶이 송두리째 근간이 뿌리 뽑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렘넌트 지도자 히스기야에게는 역전의 비밀을 가지고 있었어요. 창조주 하나님, 역사를 주무르시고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된 겁니다. 이 밤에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히스기야 왕이 엎드려 자기의 하나님, 만물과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 믿음 여러분 간직하기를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시간에 모든 것을 바꾸어 주시고 새 역사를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일을 이루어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고민하는 문제 여러분에게 지금 있습니까? 그 고민으로 인해서 큰 갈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오늘 엎드려 내려놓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시작될 때 사람이 모르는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것이고, 그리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시공간 초월하는 그 하나님의 비밀한 일들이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에게도 말씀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렘넌트 지도자 히스기야의 역전의 승리는 바로 기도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증거와 언약을 붙잡은 기도. 기도의 비밀 누린 자가 받은 축복은 대단하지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새로운 그동안 해보지 않았던 기도와 말씀 속으로, 언약 속으로 깊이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주신 엄청난 신분과 권세를 가진 존재이기에 전혀 싸우지 않고도 승리할 수 있고 여러분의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엎드려 만물의 역사 주관하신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했다. 이미 응답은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한 분 때문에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염려거리가 사라지고 옆에 사람이 힘을 얻고 전도운동, 말씀운동, 생명운동에 쓰임받는 영적 시스템이 잘 자리잡고 나에게 체질화될 수 있는 그런 증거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렘넌트 지도자가 왕이 될 때, 그 렘넌트 지도자가 한 사람 일어날 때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일으켰는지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싸우지 않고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만물과 우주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역사의 주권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 오늘 엎드려 이 밤에 기도할 때, 이 아침에 잠깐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도저히 불가능한 그 일들이 완전히 해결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엎드리는 그 순간에 하늘 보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시공간 초월해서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역전하며 승리한 응답의 문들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